자, 최근 들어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보여드렸던 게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제이티비씨의 단독 보도. 실제 뭐 카톡방도 까고 녹취록도 까고 뭐 여러 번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가운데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였습니까? 이거 김규현이냐 아니냐라고 제가 까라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실제 제가 김규현 사진까지 보여드리면서 실제 저 카톡방을 제이티비씨에 제보한 사람, 녹취록을 제보한 사람이 김규현이냐 아니냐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저는 김규현이 맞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이제 드디어 얼굴을 보이더라고요. 어제 제이티비씨가 김규현을 깠습니다. 어제 실제 김규현이 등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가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별의별 소리 다 합니다. 뭐 누가 입 열면은 뭐 영부인이 다칠까봐 용산에서 신경을 쓴다. 뭐 더 나아가 지금 뭐 공수처가 내부에서 수사 외압을 받고 있다. 뭐 별소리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뭐 하는 겁니까? 자신의 얼굴을 들이대면서 민주당의 특검을 명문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김규현이가 여론전 펼치고 있다라고밖에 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어제 엠비씨도 김규현 이름을 얼굴을 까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 간에 결론적으로 뭐라는 겁니까? 맞았다. 우리가 생각한 게 맞았다라는 겁니다. 뭐라는 겁니까? 우리는 김규현이라고 애초부터 알고 있었고 실제 김규현이 아니냐라고 여러 차례 압박을 넣고 물음표를 던졌는데 결국에는 김규현 스스로 나와서 내가 맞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지금 이 모든 것이 김규현을 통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요, 저는 하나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어제 제이티비씨와 엠비씨가 김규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왜 김규현의 배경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는 겁니까? 배경에 대해서. 김규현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에서 경선 치렀던 사람입니다. 지난 총선에. 민주당이 키우자, 서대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게 김규현입니다. 네? 실제 이렇게 사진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런 배경에 있어서 김규현을 설명을 하고 그런 김규현이 실제 제이티비씨에 카톡방과 녹취록을 제보했다는 걸 알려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전후관계는 얘기를 안 해. 이런 전후관계는 그냥 김규현이 공익신고자다 라는 식으로 지금 김규현에 대해서 조명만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의심하는 건 뭡니까? 김규현의 뒷배경이에요. 김규현이 민주당이란 당적을 갖고 있다. 실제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 경선에 참여를 했다. 그런 김규현이 지금 실제 제이티비씨에다가 카톡방 녹취록을 공개했다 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하는데 이런 배경에 대해서는 절대 얘기를 안 한다라는 겁니다. 되게 웃기죠? 자, 무엇보다 제이티비씨는 왜 끝까지 얘기 안 합니까? 뭐와 관련돼서 제이티비씨가 얘기했었던 키맨 송모 씨와 관련돼서 어제 김규현도 인터뷰에서 이 송모 씨를 언급을 하더라고요. 송 씨에 따르면 이종호가 입을 열면 영부인 다칠까봐 용산에 신경을 쓴다 말했다라는 겁니다. 입 열라고 하세요. 네, 입 열라고 하세요. 무섭지 않아. 네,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송 씨마저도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이재명의 팬클럽 발기인이라는 겁니다. 이재명 팬클럽 발기인. 제가 그래서 어제 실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자료까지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거 아니겠어요? 이재명 대선 당시 팬클럽, 그래도 이재명. 여기에 발기인이 백여 개 넘는데 그 중에 뭐라 써 있습니까? 송호종, 경호처 부이사관, 안전 딱 써 있잖아요. 즉 뭐 하는 겁니까? 실제 이 녹취록에 있어서 두 사람은 민주당 사람, 한 사람은 금융사기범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세 사람의 녹취록을 가지고 이 세 사람의 단톡방을 가지고 저 난리부르스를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신뢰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공정한 공익신고다, 공정한 내용이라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어요? 이런 배경이 있는데. 네? 아, 말이 안 되죠. 제가 반대로 물어볼게요. 민주당 지지자분들에게. 만약에, 만약에 티비조선에서 또는 채널에이에서 카톡방을 깠어요. 녹취록을 깠습니다. 근데 그 녹취록 안에 두 명은 국민의힘 소속이고 한 명은 금융사기범이에요. 그거 받겠습니까? 그거 신뢰할 수 있겠어요? 신뢰 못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민주당 두 명, 금융사기범 한 명, 이렇게 세 명이서 나눈 카톡방과 녹취록을 제이티비씨와 엠비씨에서 깠는데 그걸 우리 보고 어떻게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겁니까? 어떻게 믿으라 그래? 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그런 가운데 누가 얼굴을 들이댔다라는 겁니까? 결국에는 김규현이 스스로 얼굴을 공개하면서 내가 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드디어 김규현이 전면에 등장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전 되게 웃긴 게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김규현이 자신이 이러한 제보를 함에 있어서 이걸 왜 제보했는지를 말을 하더라고요. 자, 김규현이 실제 제이티비씨에게 왜 카톡방을 제보했는지, 왜 녹취록 제보했는지 그 제보 동기와 관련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말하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이와 관련해서 팩트체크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세요.
같은 해병대 출신 의리로 무덤까지 비밀로 하려 했지만 최근 경찰 수사 결과 발표를 보고 마음을 바꿨다고 했습니다.
저도 뭐 그 대통령까지 하려고 했는데 뭐 약간 외부에서 어떤 방해가 좀 있었다고.
자, 지금 들어보시면 어떻습니까? 김규현이 자신이 그러한 카톡방을 제보하고 녹취록을 제보한 이유가 뭐 때문이라는 겁니까? 최근 경찰 수사 결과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 경찰에서 임성근 전 사단장과 관련돼서 불송치 결정을 내니까 내가 마음을 고쳐먹고 제이티비씨에다가 이런 카톡방 까고 이러한 녹취록 깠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제발 국민들 속이지 맙시다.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경찰이 임성근 전 사단장을 불송치 결정한 건 언제냐면요, 올해 칠월 팔일입니다. 칠월 팔일이에요. 그런데 제이티비씨가 카톡방을 깐 건 언제냐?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지금 김규현의 말에 따르면 경찰 수사 결과 때문에 내가 양심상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까? 이걸 제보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니잖아요. 경찰 수사 결과는요, 칠월 팔일이고요. 제이티비씨가 카톡방 깐 거는요, 유월 이십오일이라고요. 카톡방 먼저 깠습니다. 심지어 엠비씨도요, 이십육일 날 깠어요. 근데 왜 다른 얘기하고 있습니까? 날짜가 다르잖아, 날짜가. 제발 우리 국민들 그만 속이자라는 말씀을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무엇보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은 뭡니까? 김규현이 공개한 이 카톡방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김규현이 공개한 이 녹취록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김규현이 공개한 이 녹취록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즉 모든 카톡과 모든 녹취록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경찰 수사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경찰 수사랑. 네? 즉 뭐 하는 겁니까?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오기 전부터 이미 김규현은 카톡을 확보하고 있었고 실제 녹취까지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와가지고 경찰 수사와 관련해서 실망감을 느껴서 내가 그걸 제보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는 게 앞뒤가 맞냐고요. 앞뒤가. 네, 제발 앞뒤 말 좀, 맞는 말 좀 해달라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대로 김규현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실제 박정훈의 변호를 맡는 변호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변호사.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 실제 이 해병대원 사건에 있어서 박정훈이 가장 처음으로 입장문을 낸 적이 있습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가장 먼저 입장문 낸 거, 바로 이겁니다. 실제 박정훈의 입장문입니다. 이때 당시 나는 시킨 대로 다 했다 라는 식으로 입장문 낸 거예요. 그 날짜가 언제냐? 팔월 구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날짜가 중요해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실제 김규현이 녹취했고 제이티비씨에 제보한 그 녹취록 날짜가 모두 다 언제냐? 똑같습니다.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써있죠? 팔월 구일. 더 나아가 이 녹취록, 이것도 언제냐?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이라는 겁니다. 써있죠? 팔월 구일. 즉 뭐 하는 겁니까? 실제 박정훈이 나 억울해요 라고 가장 먼저 입장문 낸 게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그로부터 김규현이 실제 녹취한 것도 팔월 구일. 그것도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나. 근데 그런 김규현이 박정훈의 변호를 맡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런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의심을 안 할 수가 없겠습니까?
어떻게 의심을 안 할 수가 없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퍼즐이 딱 맞춰지지? 어떻게 이렇게 아다리가 맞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래서 우리는 의심하는 겁니다. 저 녹취록이 실제 뭔가 공익을 제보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 이것을 뭔가를 하기 위해서 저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우리는 계속해서 추적을 해야 되는 것이고, 김규현이 전면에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명명백백하게 진상을 밝혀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더 해드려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추후에 이와 관련된 수사 결과가 또 나올 겁니다. 실제 지금 어떻습니까? 공수처가 이와 수사를 하고 있어요. 자, 과연 공수처가 어떤 수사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그와 관련돼서 우리가 지켜보면 되는 것이고, 그런 가운데 과연 이와 관련된 게 얼마나 허무맹랑한지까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과연 이와 관련돼서 앞으로 수사 결과가 나왔을 때도 김규현이 어떻게 얘기할지, 제이티비씨가 어떻게 얘기할지 저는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뭐라는 겁니까? 자, 김규현 전면에 등장을 했습니다. 그동안 JTBC, 엠비씨가 어떻게든 신분을 가려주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뭐라는 거예요? 전면에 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계속해서 물음표를 던졌으니까. 이와 관련돼서 다른 언론사에 들어가지 않도록, 전달되지 않도록 우리가 사전 차단했으니까. 결국에는 그러니까 김규현 스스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좌파들이 던지는 물음표에 우리가 함께 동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그들의 물음표를 반격해서 다른 물음표를 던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게 지금 김규현의 정체를 우리가 드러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 김규현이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민주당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난 총선에서 서대문갑 민주당 경선에 참여를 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박정훈의 변호사를 맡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까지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하나 끌어내면 되는 겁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요? 제가 해야 될 일 딱 두 개. 좌파들의 가짜뉴스 팩트체크하는 것, 좌파들이 숨기는 진실 끌어올리는 것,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지금 이런 일을 우리가 만들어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서 한 가지가 더 이행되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자, 여러 차례 제가 말씀드렸던 김종석, 김정숙과 관련된 문제. 실제 검찰이 본격 수사를 착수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검찰이 실제 지금 수사 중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 문체부 과장을 소환 조사했다고 합니다. 뭐 때문에? 예비비 조사 때문에. 그러면 이 예비비가 왜 문제가 있느냐? 말이 안 돼요.
예비비가 배정되기 전에 이미 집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실제 김정숙 인도와 관련돼서 예비비가 꼴랑 며칠, 단 사 일 만에 통보가 됐어요. 단 사 일 만에. 이런 적이 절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지난 코로나 빨고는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자, 그런데 웃긴 건 무엇이냐? 이 과정 속에서도 어떤 게 벌어졌었냐? 이런 게 벌어진 겁니다. 예비비가 배정되기 전에 그 예비비를 뭐 했다라는 겁니까? 인도행 사전 답사에 썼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리면 아직 문재인이 이거 예비비 국민 세금으로 써도 됩니다 라고 망치 두들기도 전에 이미 예비비가 배정됐다라는 겁니다. 문재인도 망치 두들기 전에 됐다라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말이 안 되냐? 법이 있어요. 국가재정법 시행령 제이십삼 조 예비비의 배정. 기획재정부 장관은 법 오십일 조 삼 항에 따라 예비비의 사용에 관한 대통령의 승인을 얻은 때에는 이를 세출 예산으로 배정하여야 한다. 즉 뭐라는 겁니까? 당시 문재인이 망치 안 두들기면요, 이 예비비 사용할 수 없다고요. 그런데 망치 안 두들겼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김정숙이 썼다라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검찰이 뭐 하는 겁니까? 수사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겠어요? 그동안 참 징그럽게도 이 수사를 안 하지 않았습니까? 참 징그럽게도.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계속 두들겼잖아요. 네, 계속. 우리 잘 아시겠지만 정말 저를 비롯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김정숙과 관련돼서 계속 물음표 던졌잖아요. 네? 뭐 저만 하더라도 그동안 언론에서 공개되지 않았던 김정숙의 옷과 관련돼서 여러 벌을 비교까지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아직 더 있어요. 네? 자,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문을 계속해서 두드렸고 우리가 계속해서 물음표 던지니까 결국에는 검찰이 수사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와 관련해서 한 발 한 발짝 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준피디, 우리가 계속 물음표 던져봤자 그와 관련돼서 뭔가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 같다. 뭔가 결과가 안 나오는 것 같다. 라고들 많이 말씀하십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면 그거 포기하실 겁니까? 그거 포기하실 겁니까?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재판부가 빨리 재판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던지는 물음표를 포기하실 거예요? 그러는 순간요, 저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계속 뭐 해야 되는 겁니까? 지루하더라도 답답하더라도 계속해서 물음표 던지고 계속해서 문을 두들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실제 뭐라는 겁니까? 그와 관련돼서 검경이, 더 나아가 사법기관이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와 관련 뉴스가 터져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도 알아요. 답답하실 거 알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는 거 알고 있어요. 중요한 건 뭐라는 겁니까? 그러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물음표 던지고 계속 문 두들기고 관련하여서 이슈화 시키는 게 저의 역할이고, 그 역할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제가 다시 한 번 더 부탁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최근에 뭐가 나왔습니까? 이재명의 대북송금 사건도 나왔잖아요. 실제 대법원이 이재명의 대북송금 사건에 대해서 병합 신청 기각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무엇보다 이와 관련돼서 이화영 재판부를 넘어서 김성태 재판의 판결문까지 나왔는데 이재명이 몇 번? 사십팔 회 언급되었다고 합니다. 방국만 백오십 회 언급됐대요. 이게 김성태 판결문입니다. 자, 그럼 이화영 판결문은 어떻게 됐냐? 백사 번이 언급됐다고 합니다. 백사 번. 이쯤이면 이재명 빠져나갈 수 없죠. 아니, 이화영 판결문에 백사 번 이재명이 언급되고 김성태 판결문에 사십팔 회가 언급되는데 이게 어떻게 이재명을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한 번이라도 언급되면 문제가 있는 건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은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것이고, 그런 과정 속에서 대법원이 이재명의 병합 신청을 기각했기 때문에 이재명은 누구에게? 신진우 부장판사에게 재판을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즉, 뭐 하는 거예요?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외쳐야 된다고요. 어떻게? 빨리 재판하라고요. 더 이상 재판 지연하지 말고 빨리 망치 두들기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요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신진우 부장판사가 잘해주겠지, 검찰이 잘해주겠지, 결론 내주겠지 라고 우리는 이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나온 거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라는 겁니까? 우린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이와 관련돼서 빨리 결과 내놔라, 빨리 결론 지어라 라고 우리가 계속해서 요구하는 여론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여론을 만든 건 뭐라는 겁니까? 우리가 던지는 물음표란 말씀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모든 것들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 아닙니다. 그 누구도 혼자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라는 겁니까? 우리들이 각자의 역할을 다 수행할 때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역할을 잘 수행을 할 때, 그리고 저 같은 유튜버 스피커들은요, 스피커의 역할을 잘 이행을 할 때, 더 나아가 우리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역할을 할 때 어떻다라는 겁니까? 그 결과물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각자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요, 저 좌파들의 절대 질 수가 없다고요. 저는 그 역할 잘 수행할 테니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잘합니다. 답답하시고 스트레스 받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문 두들기고 계속해서 물음표 던져야 된다라는 말씀 전해드려보면서 자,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